제가 동생한테 특별한이라는 단어를 말하도록 유도해보는 실험 카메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창조, 창조.
응?
있잖아, 우리 남매를 말하자면 어떤 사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.
응.
우리 남매는 어떤 남매다 얘기할 수 있잖아. 그치? 그게 뭘까?
난장판?
아니, <laughs> 난장판이 아니라, 그러니까 세 글자인데 특으로 시작하는 뭔가 없을까? 그런 거 막. 나는 우리 남매가 이런 사이다.
특이한?
아니야. 특이한 비슷했어. 거의 다 왔어. 근데 특이한 아니고 특자로 시작하는 그 우리 딱 보면 떠오르는 우리 사이 있잖아. 그치?
특대? 짜장 특대로 먹고 싶다.
아, 저희는 특별한 남매입니다.
여보세요?
창조, 나 깁스했어.
에? 왜?
손목 터널 증후군이래. 손 쓰면 안 된대.
그럼 류남생은?
그건 네가 해.
아, 뭐야? 뭐야?
그린티 프라푸치노 우유는 저지방으로 바꿔주시고요. 자바칩 반반에 휘핑크림은 에스프레소도로 많이 주세요. 초코 드리즐도 많이요.
뭐래?
텀블러에 담아주세요. 에코백으로 적립할게요.
누나 뭐 먹을래?
아니, 나 다이어트.
응.
혼자 치킨 먹어?
다이어트 한다며?
아니, 치킨이라고는 안 했잖아.
아니, 다이어트 좀 해.
아, 잠시만.
다이어트 좀 해.
한 입만 먹자.
알 거야.
호흡해, 호흡!
야.
12시네.
싸우지 말고 먹어.
<laughs>
같이 있으면 신나고 재밌는 사람이 누구예요?
누나.
오늘.
아, 류남생.
류남생.
오늘도 고생했다.